누가 보면 진짜 자기 머리 작은 줄 알아, 그치 오빠가?
진짜 큰데.
그니까 <laughs> 그거 나는
네.
아니야, 내가 싫어.
<laughs>
박정무랑 협업하네. 라는 채팅 있네.
박주모 형님이랑 연락해요?
여러분들 이제 먹방을 좀 할게요. 저희가.
와우.
오, 또.
소갈비찜.
저희가 또 소갈비찜을 시켰어요.
와, 이거 미쳤다 근데 진짜.
와, 진짜.
밥을 왜 이렇게 많이 열었어?
네?
밥 잠깐, 마빡이 두 개 먹게?
아니, 아닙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먹, 두 개.
마빡이 근데 뒤에 누가 진짜 약간 그
때리 이제 누른 것 같아 진짜 이거. 와플 기계 누른 것 같아. 와플 기계야 이거.
마빡이 뒤에 머리 봐. 잘
그래서
마빡이 뒤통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누가 쥐파먹었냐? 짜부된 비숑도 아니고.
차분 음식 잠을 오지게 자고 와가지고.
아, 예.
드세요, 빨리 드세요.
네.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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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아, 드세요, 드세요.
아니, 제가 먹을게요 그러면.
돼지 아닙니다. 돼지. 돼지 소.
형님 드시면 제가 먹겠습니다.
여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전투모 62호는 빅슈고요. 예, <laughs> 제가 아니고 헷갈리셨나 보다.
아니요 아니요.
스카우터 그 음식 같은 거 많이 잘 안 가려?
저 편식 심해요.
편식 심해?
응. 입도 짧고.
뿌꾸형이 딱 잘 앉았네 그러면.
이런 스타일 나한테 참교육 당해야 돼. 편식 심하고 입 짧고.
맞아요.
저러고 나서 뿌꾸형 방송 끝나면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여자친구 있어 혹시?
응.
오!
오, 배신자네?
왜?
<laughs>
배신자네요.
커플이랑 모솔로 나눈 건가요?
아, 마빡이 목소리 아니에요.
아유, 저도 모쏠 아닙니다.
저 누구 아닙니다.
오늘 최고죠.
스카우터님은 벌벌 이슈 없나요?
아, 아까 스카우터 보니까 여러분들 벌벌 수 있더라.
처음에 첫 경기 때 진짜, 진짜 벌벌했어.
야, 옆에서 손 졸라 떨어.
아, 떨려요. 진짜 너무 떨려.
됐다. 이런 벌벌 수 있는 사람들은 쉬워.
되게들.
대회 때.
<laughs>
아, 진짜 떤다니까. 아까 막 손을 이렇게 덜 들었어 아까.
네.
음.
스카우터 머리가 작다고요? 아니, 그게 뒤에 있어서 그래. 여기 있으면 저도 작아요.
아닌데?
그리고 옆에 마빡이 봐. 옆에 또 믹슈 봐. 믹슈는 지금 마빡이보다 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잘못된 거야.
누가 보면 진짜 자기 머리 작은 줄 알아, 그치 오빠가?
진짜 큰데.
그니까. <laughs> 그래, 난 저게 너무 싫은 거야. 본인이 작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싫어.
진짜 크지 않아요, 뿌꾸형도?
그니까.
스카우터님 입축구 FC에서 누가
인원이 아마.
안 돼.
제일 잘 챙겨줘요?
야, 뿌꾸 형님이 제일 많이 챙겨주시죠. 아니, 진짜로. 근데.
참 저런 멘트 좋아해. <laughs>
챙겨.
저는 늘 말하지만 내가 여자 있으면 뿌꾸형 결혼했어요. 아, 진짜.
어떤 모습에?
아니, 매력 있잖아요, 진짜.
하나만 내가 어떤 매력?
덩치 크고.
그거 나는
예.
아, 내가 싫어.
<laughs>
아니, 형님 근데 옛날에 그 영덕 갔을 때 저희 얼굴을 만나면 <laughs> 그때
네. 아니, 영덕 그때 갔잖아.
응.
마빡이랑 둘이서 방을 썼는데 자다가 진짜 거짓말이야. 이렇게 누워서 봤는데 마빡이 얼굴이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아이씨, 아 너무 싫어.
씨발 그때 눈 떴는데 마빡이 얼굴이 여기 있어.
그러니까
존나 깜짝 놀랐어 진짜로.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한마디도 안 했어.
<laughs> 서로
아, 메추리알이요? 아, 메추리알 잘 안 먹더라고 사람들이.
다 먹었어 혼자? 혼자 다 먹었어? 메추리알 나 진짜 좋아하는데.
네 앞에 있잖아 인마.
어 있어. 아 그냥 좋아한다고.
걔는 꼭 저런 거 안 먹고 내가 먹는 거만 먹으려고 하더라.
이게 커 보여. 맛있어 보이고.
어우, 잘 먹네. 조심해, 옷에 흰색 튀면 안 돼. 앞치마 하나 줄까?
이거 벗어드릴까요?
아, 그럼 마빡 너 뭐 입게?
진짜요? 아 그러네요. <laughs>
마빡 이번에 그럼 토트넘전도 가?
가죠, 무조건 가죠.
누구랑 가?
아니 그 피파 BJ 여자들 3명에서
아, 다 데리고 가?
와,
표는?
제가 다 구했죠.
대단하다 너 진짜. 너 진짜 대단하다. 와, 너 짱이다. 누구누구야? 누구누군데?
아니 우질 뭐 뚜아 누나 임유진 해가지고.
어.
아, 3명 다 데리고.
아, 멋있다.
네.
와, 아, 컨텐츠비가 좀 센데 그거는?
아니 피파 현질보다는 그래도 피파 하루 현질하면 옛날에 100만 원 현질하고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에 이제 1000만 원 정도 현질했어요 형님.
나 이제.
근데 많이 줄었어 지금.
와.
300에서 500 정도 하면 한 달에.
오.
근데 보면은 마빡이가 왜 연애를 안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왜요?
왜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3명씩 데리고 가기.
전해드리려고.
아, 그치. 말 사귀면 그렇게 못하지.
우리 스카우터님은 이제 앞으로 또 방송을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
일단 앞에 조금 지금은 좀 제한 들어온 게 몇 개 있어가지고.
오,
오,
아니 그냥 협업할 수 있는 뭐 어떤 기회가 조금 생길 것 같아서.
야, 좋다.
어, 진짜? 박정무랑 협업하네! 라는 채팅 있네.
박준모 형님이랑 연락해요?
아니, 아 뭐 <laughs> 그런 말 하면 큰일 나.
뭐 계획 있냐?
아니, 아 근데 목소리가 진짜 좋다.
진짜 좋아요.
나도 옛날에 소리 지르기 전에 목소리 진짜 좋았는데.
부럽다.
야, 이 새끼야.
<laughs>
나 목소리 진짜 좋았다니까.
근데 나는 그걸 본 적이 없어서 난 모르겠어.
너 봤잖아, 형 어렸을 때.
야, 어렸을 때 본 게 처음부터 소리 지르고 있었어. <laughs>
마빡님 실례지만 왼쪽에 잼민이 반주 어깨까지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니, 화면에서 왼쪽이잖아.
아, 진짜. 형님, 합방할 때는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아, 미션이구나. 아,
우리 다 같이 왔는데 스카우트 처음 봤는데 오늘.
예, 아 그래, 나 저기 여기서 하나만 정정하고 가자면 이제 믹슈 나이가 이제 37이고, 예, 여기가 25이에요.
아, 형님 진짜. 아, 37입니다 형님. 제가 내일 모레 40. 20대 20대.
25 동생이 37 형의 빤스를 어깨까지 올리는 걸 30살 형이 쳐다봤을 때 좀 그렇잖아요. 저야 그냥 하하호 웃으면서 갈 텐데.
아이, 그치 그치 그치.
띠동갑이잖아 형님.
띠동갑이야 완전. 마빡이랑 나 띠동갑이야.
띠동갑이.
아, 다음번에 방송하기 힘드니까 그러면.
아, 빡세죠.